할렐루야. 오늘은 우리 광복주일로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읍시다. 열매. 자, 성령의 열매 이렇게 맺자고 하면 성령의 열매가 맺힙니다. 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4절 말씀. 아멘. 참 무더운 여름입니다. 우리 100여 년 만에 처음 오는 무더위라고 하는데, 이런 무더위 속에서 우리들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는 일은 정말 귀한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가장 아름다운 이름 그러면 전부 다 똑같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이름입니다. 찬송가에 이런 것도 있죠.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가장 귀한 이름, 나 시기 전에 지으신 그 이름 예수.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라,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 형제가 여섯인데, 아들이 여섯인데 저희 할아버지가 이름을 지셨습니다. 막내까지 저희 할아버지가 다 이름을 지셨습니다. 그런데 이름을 짓다가 짓다가 이제 다섯 번째가 제 차례입니다. 제 차례에 와가지고는 그냥 착하게 살아라. 그리고 끝에다 선자를 붙여주셨습니다. 그래도 제 할아버지는 저에 대한 꿈이 그런 좀 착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었고, 제 아우는 너는 교회에서 태어, 교회 요 옆에 방이 있지 않습니까? 저 경상도 선산에 선산장로교회에 가가지고 몸을 저희 어머님이 풀어야 되는데 일사후퇴 때 몸을 풀었는데 저 방에서 났대요. 그래서 교회에서 났으니까 교자 붙여라. 그래서 교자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제 희교인데 선생님이 되셨습니다. 참 이름이라는 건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일러줍니다. 정체성이 무언가. 여기 장로님들 다 계시고 다 여기 계시는데 그 이름에 담는 그 얼굴에 담는 그 얼을 담듯이 이름에 우리의 정체성을 담습니다.
오늘 이야기 드려야 할 말씀은 뭐냐? 이름에 대한 얘기입니다. 가장 귀한 이름인데 그 이름만 불러도 가슴이 설레고, 그 이름만 부르면 든든해지고, 그 이름만 붙들면 뭘 해도 해낼 수 있는 능력의 이름입니다. 아주 파워풀한 이름인데 그 이름이 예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묘자라라고 하는 이름을 붙인 예수님이셨습니다. 20세기가 낳은 존경받는 신학자 중에 한 분의 독일의 디트리히 본 회오퍼라고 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젊은 나이에 아주 20세에 교수 자격을 얻었는가 그럴 거예요. 아주 대단한 천재였는데 그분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말씀을 생활과 어떻게 적용할까를 살면서 자기 일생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분이 성경 읽는 법에 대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우리 이제 구약 읽고 신약 읽고 이러는데 구약, 신약 이렇게 나눠서 읽으면 좋겠다. 구약 어디까지 읽고, 전 요즘 이제 열왕기 하까지 읽었습니다. 근데 거기까지 읽고 이제 역대상 읽을 차례가 되는데 이렇게 신약엔 어딜 읽어라. 자기가 원하는 자리에 페이스를 맞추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구약은 옛 언약이고 신약은 새 언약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새 언약은 구 언약을 비춰볼 때 더 깊은 뜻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영어로 The Bible이라고 성서라고 씁니다만은 신약은 Testament, New Testament, 새 계약, 구약은 Old Testament 그렇습니다. 옛 계약, 그래서 구약. 신약은 새 신자 써서 신약 그렇게 얘기합니다. 책으로서는 전부 다 66권인데 구약은 39권이고 신약은 27권입니다. 아주 외우기가 쉽습니다. 39, 27입니다. 그래서 66권의 책이 됩니다. 저희하고 다른 종파는 조금 더 많은 부수를 가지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 testament라고 하는 말은 이제 testamentum이라고 하는 라틴어에서 왔는데 이것은 언약이라는 뜻입니다. 유언이라는 뜻이기도 있고요. 이것은 과거의 언약분과 새 언약과 이 두 책이 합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을 갖고 있습니다. 왜 언약이라고 부르냐? 하나님이 약속을 했으니까 말씀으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약속이 언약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얘기합니다.
구약이라고 불리는 39권의 책과 신약이라고 불리는 27권의 책이 모두 한마디로 이렇게 한마디로 꿰인다 그러면 언약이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겠죠. 구약, 신약 그 약자만 뽑아도 하나님의 언약이 담긴 책이 우리가 성경입니다. 그 안에 있는 내용은 뭐냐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성경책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읽고 그 성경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뭘 얻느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맺어주신 대로 구원을 얻습니다. 구원이 얻는 가장 올바른 도리가 성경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생활과 우리 삶의 가장 중요한 표준입니다. 이 성경이 우리의 삶의 표준입니다. 신앙생활의 표준은 성서입니다. 성경이죠. 이 성경을 썼는데 새 언약을 쓴 신약에 보면 첫 시작이 마태복음이라고 하는 마태라는 제자가 썼다고 얘기하는 마태복음인데, 마태복음 첫 시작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 한번 외워보실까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게 참 잘하시는 분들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족보다, 이런 뜻입니다. 누구가 나와요? 아담이 안 나와요. 아담과는 구원의 약속을 맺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은 누구하고 맺었다고요? 아브라함과 맺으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 중에 하나님의 또 언약을 아주 잘 이행했던 다윗과, 그리고 또 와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대한 얘기다. 아이, 그럼 무슨 성경은 무슨 족보가 이렇게 얘기인데 거기에 빠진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족보하고 다른 것이 신앙의 족보다. 아브라함이 고백했던 하나님, 다윗이 고백했던 하나님, 예수께서 고백했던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게 같은 분이신데 그분은 어떤다고요? 그 이름을 부르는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 구원의 책이 성경책입니다. 근데 구약에 보면 첫 번 부르는 이 아브라함의 얘기를 보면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버지 집 자기 살는 곳을 떠나서 메소포타미아 문명권에서 떠나서 새로운 한 가정이 뭐 얼마나 힘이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의 부림을 받아서 떠납니다. 갈 곳도 모르고 정하지도 않았는데 어디로 갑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 그러고 갑니다. 그리고 간 것이 가나안이라고 하는, 지금 이스라엘 가보면 그렇게 큰 나라도 아닙니다. 뭐 대단한 광물이 나오는 나라도 아니고 뭐 대단한 뭐 나오는 나라가 아닌데 거기까지 가라고 했어요.
그들의 언약은 뭐냐? 한 가지였어요. 아브라함이 내가 너와 함께 해주마. 그런 거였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해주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인 성경을 믿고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무엇을 믿는 거냐면 하나님이 지금도 내일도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이 언약을 늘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 자녀들에게 뭘 물려주고 가시겠습니까? 뭐 믿음을 물려주고 가야 되겠죠. 얘들아, 내가 이렇게 살아온 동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함께 하신 것 이상 좋은 게 없더라. 요셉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다 앉혀놓고 축복의 기도를 해줬어요. 지붕 위의 바이올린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옛날 영화인데 거기에 아버지가요, 딸은 사랑하는 깽깽이하는 바울린 하는 친구 좋아한다고 남고 우크라이나에 남고 자기네 가족은 미국으로 이제 이민을 떠났는데 아버지가 유대인하고 연애하지 않았다고 아주 미워했어요. 그런데 맨 끝으로 아버지가 그리고 전합니다. God bless you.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기를 원한다. 딸을 두고 가는 아버지가, 그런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자기 딸에게 한 축복은 뭐냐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모든 신앙의 역사는 하나님이 지금도 앞으로도 그렇지만 과거에도 그렇듯이 우리와 함께 하는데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히 여겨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는 자는 죄가 없다 아니할 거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의 약속은 언제 맺었느냐? 그러면 창세기 15장 보면은요, 약속을 그 처음부터 맺은 것도 아닙니다. 약속을 맺긴, 야, 너 저 모리아라는 땅에 한 사흘길 걸어가서 거기 산에서 내 아들을 잡아서 제물로 내게 바쳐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게 이삭이 순종했다. 그래서 그곳을 우리가 모리아 땅에 그 산이 이름이 예루살렘 시온산이라는 거. 거기 예루살렘이 세워진다는 거죠. 하나님과 언약의 동네예요, 예루살렘은. 99세가 됐을 때 아브라함에게 대를 이을 아들을 100세나 돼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꿔주셨는데 아브람이랐는데 존귀한 아버지라는 이름을 열국 모든 나라의 아버지, 모든 족속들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고 사래를 사라라고 바꿔줍니다. 이렇게 이름을 바꿈으로써 인해서 그들의 민족은 이름이 소중한 나라가 됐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중히 여기는 것과 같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역사하시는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애굽이 430년 동안 종살이를 했습니다.
우리도 일제 종살이 뭐 일본에게만 했나요? 조선조 때도 그랬고 뭐 참 우리는 참 어려움 많이 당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뭐예요? 우리는 한반도는 자기 말을 지켰고 자기 풍습을 지켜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민 택한 백성이라 그랬습니다. 그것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님과 약속은 다 잊어버리고 자기 좋은 대로 자기 의견대로 살아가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왕국이 생기고 그 다음에 예언자들이라는 사람을 보내서 하나님께 바른 관계를 받는 말이 나라가 사는 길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에 오면은 뭐냐면 내가 너에게 다시 구원의 약속을 하는데 나는 너희 하나님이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다 하는 구속사의 언약을 확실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1장 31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에, 북이스라엘 남유다 두 나라의 집에 새 언약을 맺을 거다. 새 언약은 구원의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가 이렇게 큼으로써 이 언약을 붙들고 산 사람들 가운데 누가 있었느냐? 우리가 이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과 마리아라고 하는 아주 순결한 사랑의 소용 속에서 그 가정에서 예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태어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이시라 한 것을 하나님의 구원을 스스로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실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르쳐 주신 가르침에 따라서 새 언약, 완전한 언약에 대해서 옛 언약을 반추하면서 새 언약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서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런 바꿔지는 일은 그 이름 여호와가 나의 구원이시라는 이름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라 그랬습니다. 1935년에 태어나셔서 2015년인가 세상을 떠난 광주 조선대학에서 그 국어를 가리키던 문병란이라고 하는 선생님이 계십니다. 시인이십니다. 그분이 이런 시에 8월로 돌아가자 그런 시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8월로 돌아가야 한다. 그날의 감격, 그날의 뜨거운 함성, 그날의 하나였던 눈물로 돌아가야 한다. 일본의 모진 쇠사슬에서 풀려나던 날, 그날 우리는 하나의 형제였다. 그날 평양과 서울은 다 같은 8월이었고 우리들은 둘로 갈라지지 않았다. 우리는 한 덩어리로 춤추며 노래했다. 이런 식으로 광복절의 기쁨을 잊지 말고 살자, 그런 얘기를 합니다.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항복했습니다.
연합군에게 무조건 항복함으로써 2차 세계대전, 우리에게 그때 식민지에 불렸던 이름은 뭐죠? 대동아전쟁. 무슨 전쟁은 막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에는 어둡고 괴로웠던 일제 쇠사슬에서 풀려나 꿈에도 그리던 정말 해방을 맞게 됐습니다. 상상치도 못하는 때 온 선물입니다. 성서적 입장에서 본 한국의 역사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함석헌이라는 분이 글을 쓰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썼어요. 예, 해방은 도둑같이 왔다. 도둑같이 왔다. 정말 도둑이 몰래 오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었으면 알 수가 없던 것이었다. 8.15 해방은 죽어가는 이 민족을 하나님이 살리려고 아무 대가 없이 조건 없이 내려주신 선물이고 축복입니다. 뭐 독립군도 하고 고생하신 분들도 있지만 전체적 큰 틀에서 보면 우리의 한 일이 아니라 주어진 해낸 우리가 몸에서 해낸 해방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의 해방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라면 이런 선물을 받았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감사하는 거죠, 당연히. 8.15 이후에 얼마나 교회가 찬송소리가 뜨거웠는지 모릅니다. 뭐 눈물바다였고 8.15 해방 이후에 교회는 희망이 넘쳤습니다. 모두 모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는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었습니다. 요즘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 가장 큰 문제는 일제에 부역했던 사람들, 특별히 신사참배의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를 결국 한국 교회는 해결하지를 못했습니다. 신사참배를 반대했던 사람들의 모인 교파가 따로예요. 한 교파 안에서도 갈라지기도 했고, 부끄럽게 일제에 친일했던 교회들도 있었습니다. 우리 감리교회도 그 중에 하나입니다. 과거의 것을 하나님께 은혜의 선물을 받으면 옛 어둠의 것은 회개를 해야 합니다. 제가 어두웠습니다. 나는 일제에 아무것도 부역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얘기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서로의 허물을 내놓고 회개하고 그 다음에 끌어안았어야 되는 겁니다. 정치적으로 얘기하면 반민족 주의자 특별조사위원회 반민특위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새롭게 시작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반민특위가 해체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니까 너나 나나 다 독립애국자였고 너나 나나 다 나라 사랑하는 사람들만 가득 찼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 이익 집단에 어울리는 사람들만 함께 했습니다. 8.15 해방 당시에 저희 어머니의 기록에 하면, 저는 해방 이후에 태어난 사람입니다만은 8.15 해방 당시에 교회가 어땠냐니까 그냥 사랑 덩어리였답니다. 저희 어머니는 황해도 재령의 서북교회에서 해방을 맞으셨는데 얼마나 감격했는지 모른답니다. 자기 교회 목사님이 김익두 목사님이 담임이도 있었다, 당회장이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교회 안에서는 친일한 사람들의 문제들을 해결했답니다. 다들 나와서 우리가 친일한 건 잘못했습니다. 공개적으로 그런 교회도 있었어요. 그 후에 정말 우리가 제대로 정리하지 못한 이유는 36년의 압제보다 더 긴 43년 동안이라 거의 40여 년 넘치는 그런 날들을 우리는 어떻게 하냐, 분단의 세월을 지나게 돼요. 1945년, 50년 우리가 한국전쟁 6.25 동란을 이후에 우리는 지금까지 등을 지고 사는 아픔을 갖게 됩니다. 근데 이 해방의 은혜를 공짜 심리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해방을 위해서 눈물로 고통하고 목숨 바쳐 일하는 사람들, 그들이 불태웠던 자유, 해방의 혼을 우리는 소중히 간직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 날 3.1 운동 100주년 기념 사업회에서 3.1 운동 유적지를 이렇게 행군한다고 합니다. 걸어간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 하니까 수원은 수류방화정에서부터 시작한답니다. 수류방화정에 우리가 3.1 만세 운동을 부를 때 우리 교회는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때 그 횃불 들고 밤에 행진을 했는데 행진한 사람 중에 많은 사람이 감리교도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앞에 와서 이 주재소에 있는 헌병들하고 순사들하고 충돌을 한답니다. 그게 너무 아주 심하게 충돌하니까 이 불 붙은 것이 어디냐면, 우리 감리교회는 지방이 잘 되어 있지 않습니까? 행정이 되어 있으니까 각 지방으로 갑니다. 여러분 뭐 제암리 사건도 아시고 수촌교회 사건도 아시고 그러시니까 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원종로교회가 독립에 대한 소식을, 만세운동의 소식을 어디까지 전하냐 그러면 청주하고 공주에까지 전합니다.
공주교회에 가보니까, 역사 기록에 가보니까 수원에서 온 소식, 그러니까 수원에서 온 소식은 수원종로교회에서 온 소식입니다. 선교사들은, 그 당시 선교사들은 만세운동 할 때는 우리 민족과 함께하는 그런 선교사가 저희들 우리 감리교회의 선교사였습니다. 스크랜턴과 스웨어러와 같은 사람들은 우리 조선인들의 마음을 아는 선교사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미국 본교회에 대해서 이 조선은 독립되는 한 나라라고 얘기했는데, 특히 스크랜턴은 그것을 어쩌다가 해리슨이라고 하는 일본에 주재했던 조선 감리교회 감독이 거절을 합니다. 결국 감리교회를 떠납니다. 옷을 벗고 떠나서 일본으로 가게 됩니다. 그 일본에서 남은 여생 살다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곳에서 한 일은 조선에서 부두 노동자로 온 사람들의, 연약한 사람들의 질병을 치료해주는 의사로 있다가 세상을 떠납니다. 그러나 그의 아내와 그의 어머니의 무덤은 어디 있느냐? 양화진에 있습니다. 몇 달 전에 양화진에 다녀왔는데 양화진에 있는 메리 스크랜튼의 무덤 앞에서 아, 이분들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고 목숨을 드렸던 분들이구나 하는 고마움을 가졌습니다. 가장 귀한 그 이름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살면서 가장 귀한 이름, 지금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귀한 이름, 이 이름 소중히 여겨야 할 이름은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은 정말 우리가 소중히 사랑해야 할 나라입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사랑하지 않으면 통일의 길도 멉니다. 우리는 나라를 사랑함으로써 형제와 동포를 끌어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부끄러웠던 것은 정리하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의 해방과 이 땅의 암흑과 이것을 위해서 이 땅에 복음을 전해준 선교사와 수고한 우리의 선배 신앙의 어른들, 그분들을, 그들의 자유혼, 자유와 해방을 위한 혼을 우리는 잊지 말고 가슴에 간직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8.15 해방은 다른 교회는 어떤지 모르지만 우리 교회로서는 이 민족의 해방과 함께 우리 교회는 아픔도 가져오고 고통도 지내왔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의 부르신 언약, 새 언약을 붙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자유의 혼을 실현해서 이 땅에 통일된 정말 평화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워나가는 일에 부름을 받았음을 간직하고 보내야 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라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성도들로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같이 신앙 고백하겠습니다.